입력 2018.2 35시 16분 OSEN 박소영 기자, 안녕하세요. 이영자가 2018 KBS 연예대상 대상을 수상했다. 지난 22일 밤 여의도 KBS홀에서 진행된 2018 KBS 연예대상에서 대국민 토크쇼 안녕하세요는 이영자의 대상을 비롯 작가상과 베스트 팀워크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다. 이영자는 대상 소감에서 안녕하세요를 신뢰해준 고민 주인공들에게 감사함을 전하며 최선을 다해준 스태프들과 함께해준 신동엽, 김태균, 정찬우에게도 고마움을 전했다. 대국민 토크쇼 안녕하세요는 이 시대를 함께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이웃들의 소소한 이야기부터 말 못할 고민까지 함께 나누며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든다는 모토를 내걸며 대한민국 대표 공감 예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카머 568 osen.co.kr 사진, KBS copyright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전문 미디어 오선. 무단전재 및 재, 배포 금지.